당기말 대손충당금 차감전 매출채권 잔액, 즉 우리 매출채권 총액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전기말 대손충당금 잔액이 100만 원이고 매출채권 중 당기에 대손 확정된 금액이 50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당기 결산 과정에서 인식한 대손상각비는 150만 원이다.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 대손충당금 특이적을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말 대손충당금을 구할 수가 있죠. 기말 대손충당금은 기초금액에서 대손 확정된 거 차감하시죠. 그리고 설정금액을 더하시면 200만 원이 기말 대손 충당금이 되는 겁니다. 근데 매출채권의 순장부금액이 420만 원이다 이렇게 됐죠. 결국 순장부금액 의미를 아시겠죠? 매출채권에서 대손충당금을 차감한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결국 요 420만 원에서 200만 원을 더한 게 기말 매출채권이 되는 거죠. 따라서 기말 매출채권, 즉 대손충당금 차감전 매출채권 잔액은 우리 기말 대손충당금하고 순장부금액을 더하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이게 600만 원이 아니라 620만 원입니다. 제가 오타네요.